이 글에서는 트로트 아티스트 안성훈과 유명 셰프 백종원 간의 감동적인 만남과 그들의 교류에 대해 다룹니다. 백종원 셰프가 안성훈을 자신의 SNS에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안성훈은 이전에 K-팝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으로 잘 알려진 백종원 셰프를 직접 찾아가 그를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첫 만남에서 안성훈은 백종원 셰프가 특히 좋아하는 딸기를 많이 사와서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백종원 셰프는 통상 유명 인사들이 단순히 촬영을 위해 요리를 배우러 오는 경우가 많지만 안성훈은 달랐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안성훈은 요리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있어 요리 관련 자격증까지 취득하였습니다. 또한 안성훈은 자신의 어머니가 좋아하는 요리를 직접 배우기 위해 백종원 셰프에게 다가간 것으로 알려져 그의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백종원 셰프는 안성훈 이 요리를 마음으로 배웠다고 전하면서 안성훈의 진심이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안성훈은 자신의 스케줄이 없을 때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최대한 소중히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어머니와 함께 산책을 하거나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는 등의 모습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특히 안성훈의 요리 실력은 백종원 셰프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그의 요리가 어머니에게도 큰 만족을 주었습니다. 안성훈의 어머니는 아들이 패스트푸드를 자주 이용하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고 전하며 아들의 변화에 대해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안성훈의 요리에 대한 열정과 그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팬들은 안성훈과 백종원이 조만간 한 음식 프로그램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일상과 그의 다양한 활동에 대한 소식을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소식을 전해드린 점 감사드립니다. 가.